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히즈그램입니다. 지금 이 화면 보이십니까? 제 부캐 주술사 캐릭터인데 어? 뭐지? 왜 체력 마력바가 내 캐릭터 위에 떠 있는 거지? 그렇습니다. 제가 이제 핵을 개발했기 때문에 이제 저런 식으로 게임 내 UI를 마음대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핵을 이용해가지고 체력바를 내 위에 띄워가지고 정확하게 체력 뭐 4만일 때 100호 건무, 10만일 때 100호 건무 이런 식으로 흉가 사냥할 때 쓰는 거야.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지. 자, 핵 팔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핵의 이름은 뉴타입이고요. 한 달에 받원 1000만 전 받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서비스로요. 네, 거짓말이었고요. 사실은 이렇게 편집 프로그램 이용해가지고 그냥 합성한 겁니다. 합성으로 그냥 장난친 거예요. 거짓말이었습니다. 예. 아니, 사실은 거짓말도 거짓말이었어. 이런 식으로 막 불투명도도 조절할 수 있고 막 이런 식으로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 사실은 진짜 프로그램 만든 거였어. 진짜 핵 프로그램 만든 거라고. 자, 사실은 그 거짓말 거짓말도 거짓말이었어. 그냥 여러분들 검색창에 검색하면 나오는 그냥 프로그램 이런 거 쓴 거고요. 그 프로그램 이름은 바로 On Top Replica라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게 뭐하는 프로그램 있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내 화면을 이런 식으로 봐봐. 자, 실시간으로 내 화면을 복사를 한 이미지를 띄워줍니다. 실시간이야, 실시간인데 요 이미지를 내 마음대로 자를 수가 있어요. 내 마음대로 잘라가지고 내가 원하는 곳에 둘 수 있는 거야. 그것도 이제 항상 위인 상태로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. 뭐 보시다시피 뭐 불투명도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죠? 이게 사실은 보통 게임할 때 유튜브나 뭐 스트리머들 방송하는 거 보는 용도? 뭐 그런 용도로 쓴다고들 하시던데, 모니터 한 개이신 분들이 뭐 그렇게 쓰신다고도 하던데, 뭐 저도 예전에 이제 스커지 도적 이런 거 하면서 왕쾌하고 이럴 때 아, 내가 듀얼 모니터긴 하지만 뭔가 내 게임 화면 위에다가 유튜브를 틀어놓고 싶다 이래가지고 알아보다가 이거를 발견한 거거든요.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체마 보는 거에도 응용이 가능하겠구나 싶어가지고 오늘 녹화 버튼을 한번 눌러봤습니다. 뭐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쓰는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, 저는 바람의 나라 유튜버기 때문에 바람의 나라에 이걸 어떻게 응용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. 뭐 당연히 일단 유튜브 보고 이런 거는 뭐 여기다 이런 식으로 쭉 뭐 이래가지고 뭐 유튜브를 볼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저쪽 화면에다가 딱 해놓으면은 유튜브 깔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거 하고요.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그 체마 보는 거 있지. 체마 보는 걸 할 건데 솔직히 말하면 그 체마 보는 거 여기다가 놓는 거 있잖아. 머리 위에 놓는 거는 솔직히 그냥 이제 어그로 끌기 위한 거였고, 왜냐면은 가장자리로 가고 이러면은 저게 중앙에 무조건 떠 있는 거라서 가장자리로 가면 이런 식으로 붕 떠버립니다. 붕 떠버리죠. 그죠? 이렇기 때문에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솔직히 체마 보는 거는 그냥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이렇게 머리 위에 띄우는 건 말이야. 머리 위에 띄우는 건 의미가 없고, 어떻게 하고 싶냐면은 봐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여기다가 뭐 요런 느낌으로 살짝 한다든가. 그치. 아, 잠깐만 좀 위치 옮기자. 요런 느낌으로 살짝 해가지고 잘 볼 수 있게 한다든가, 뭐 불투명도를 조절해도 좋고요. 그죠? 뭐 여기 해도 좋고, 그죠? 뭐 이건 일단 아니라는 거야. 이건 아니라는 거고, 뭐 여기 아니면은 채팅창 봐봐. 잠깐만. 채팅창에다가 쭉 그냥 이거를 체력바만 하자. 자, 체력바만 이런 식으로 채팅창에다가 쭉 해놓으면은 이거 개 좋을 것 같아. 어떻게 생각해? 이거 봐봐. 이래가지고 투명도도 좀 높여놓으면은 하면은 <laughs> 봐봐. 이렇게 해놓으면 어때? 이거 체력 10만 때마다 백호고문 쓰는 거 어때? 개꿀일 것 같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아니면 이 세팅 어때? 이거 진짜 완벽하다. 불투명도 75%에 위치는 정확하게 딱 저기. 이러면 이제 그냥 만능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, 도사랑 흉가 돌 때 혼마술 걸린 애들 체력 4만으로 딱, 혼마술 안 걸린 애들 체력 10만으로 딱, 그리고 이제 혼자서 이런 식으로 마필 쓰면서 뭐 한 대도 안 맞고 몬스터 잡고 있을 때는 정확하게 체력 1대만 천공의 기원 써가지고 미친 마력적으로 극한의 이득을 보는 거야. 마력을 미친 듯이 아끼는 거지. 뭐 원래도 이건 다들 하는 플레이긴 한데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다 이거지. 눈에 이제 훨씬 더 잘 보이니까 체력바가, 그죠? 자, 그래서 오늘은 뭔가 바람의 나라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참고로 말씀을 드릴 텐데 저는 이거 안 씁니다. 그냥 뭐 조회수나 빨라고 이제 이런 거 써봤다 이제 올리는 거지, 저는 이거 안 써요 딱히. 뭐 이게 근데 뭐 정지를 당할 것 같진 않은데요. 그냥 뭐 예전에 제접의 기원 제접놀이개 그거는 진짜 시스템을 악용하는 거라서 정지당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, 이거는 애초에 그냥 약간 유튜브 보는 용도로 쓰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하던데 아마 정지는 안 당하지 않을까? 몰라 몰라. 근데 나 어차피 이거 안 써도 뭐 체력 잘 보고 잘 때리기 때문에 저는 상관없고, 여러분들 혹시 쓸 사람 있으면은 그냥 참고하셔가지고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그냥 재밌으려고 만든 영상이긴 합니다. 어그로 끌려고 만든 영상이고 조회수 빨려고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뭐 알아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몰라 몰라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링 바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링 바위용 녜. 오.